오늘은 저희가 이제 소독제를 많이 사용하잖아요. 손 소독할 때. 그래서 손 소독제가 더 좋은지 아니면 손을 씻고 있는 게 더 미생물 제거에 좋은지 한번 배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실험해 보고자 합니다. 한번 보시죠. 먼저 1번은 손을 안 씻고 한번 손을 찍어보는 거 한번 할 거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손 소독제를 사용해서 손 소독을 하고 그 다음에 손을 찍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손을 아예 씻고 비누로 잘 씻고 손을 찍는 거. 세 개, 손가락 3개씩만 찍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찍히는 거 보이시죠? 반복수 2개로 이제 할 거고, 두 번째 이런 식으로 찍고 말린 다음에 다 날라갔나요? 그러면 진행해 볼까요? 손을 아까처럼 3개만 잘 찍고 이렇게 눕혀서 용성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?
저도 똑같은.
저희가 사용한 손 세정제는 62%라고 써있네요. 실험실에서는 거의 이렇게 보면은 70% 에탄올로 이렇게 소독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대부분의 이런 초자기구들이나 이런 실험 때도 70% 에탄올을 사용해서 저희가 소독하고 있어요. 이렇게. 실험할 때는 70%를 사용하는데 거의 손소독제는 62% 정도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이틀이 지났습니다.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자, 안 씻은 손, 이쪽에 씻은 손, 그리고 손소독제, 안 씻은 손, 손소독제, 씻은 손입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벨이 가지고 있는 곰팡이랑 미생물이, 세균이 훨씬 더 다양한 걸로 보이고, 그리고 손 소독제를 사용하면 훨씬 작아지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손을 씻을 때는 비슷하지만 좀 적어지는 거 이렇게 보였고, 이제 용성 씨가 가지고 있는 미생물은 얘보다는 다양하지 않은데 그래도 있고, 소독제를 쓰면 훨씬 작아지는 걸 볼 수 있고, 그리고 씻으면은 훨씬 좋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.
그러면 씻은 손을 비교했을 때 용성 씨의 경우가 훨씬 더 잘 손에 씻고 미생물도 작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손소독제 그래도 사용하는 게 훨씬 좋겠다, 그런 거 봤고, 또 웬만하면 손에 되게 잘 씻으면 미생물이 정말 많이 줄어든다. 여러분 쌈 싸먹고 그럴 때 손에 꼭 씻어야겠죠. 그걸 보면, 그죠? 이 미생물도 같이 쌈이랑 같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여러분. 그래서 손에 꼭 씻고, 이제 바이러스는 저희가 눈으로 안 보이지만 이렇게 미생물이 훨씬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